옛날에 갓바치가 하나 있었다. 여기서 갓바치는 가죽신을 만드는 사람을 일컫는데, 그런데 그의 처는 기가 막힌 미인이라 이웃에 사는 사람이 항상 욕심을 내고 있었다. 한 번 꼭 만남과 잠자리를 하고 싶었으나 여자의 마음을 알 길이 없어 함부로 건드릴 수도 없었다. 결국 이 사내는 여자로 하여금 은근히 마음이 생기도록 할 작전을 세웠다. 그리하여 갓바치의 집으로 가 그 처가 건너방에 있는 것을 본 다음 큰 소리로 수작을 걸었다.
부탁이 하나 있소.
무슨 부탁이요?
내 물건이 너무 커서 걸음을 걸을 때 방해가 되고 또 불편할 때도 많소이다.
그래요.
만일 사슴 가죽으로 갑시알을 만들어 물건을 넣고 끈을 허리에 걸면 좋겠는데 당신이 그걸 만들 수 있겠소?
물론 그 소리는 갓바치의 처도 다 듣고 있었다.
그럼 우선 그 물건부터 봅시다. 그래야 만들지요.
이웃 사람은 즉시 돌아앉아 바지를 벗고 물건을 보였다. 과연 이웃 사람의 그것은 둥글고 두어 주먹쯤이나 되는데 길이가 또한 반자는 더 되었다.
과연 당신의 말 그대로 훌륭한 물건이요. 이거야 아직 아무것도 아니요. 뭐요. 이게 한번 성이 나서 행사할 때 보면 이 상태의 배도 더 커진단 말이요.
그 말을 다 들은 갓바치의 처는 벌써부터 마음이 동했다. 그렇지 않아도 남편의 그것이 작다고 생각하던 그 여자는 말만 들어도 아랫도리가 축축해졌다. 갓바치는 그 이웃 사람에게 다시 말했다.
내 그 물건을 만들어 궤짝에 넣어둘 테니 내가 없더라도 와서 찾아가시오.
그리고 수일이 지났다. 이웃 사람은 틈을 보아 갓바치가 집에 없을 때 찾아갔다.
때마침 주인은 지금 밖에 좀 나가시고 없어요.
하고 그 처가 말했다. 내가 부탁한 물건이 있는데 주인이 없어도 찾아가라 했는데 어디 있는지 아시오?
그 물건이라면 궤짝 속에 있으니 들어와서 가져가시지요. 그럼.
이웃 사람이 방으로 들어가자 과연 갓바치의 처가 먼저 추파를 보내는 게 아닌가. 그리하여 쉽사리 이웃 사람은 아름다운 여자를 끌어안고 누워 일을 시작하게 되었다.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그 물건이 갓바치의 것보다도 볼품이 없었다. 비로소 자신이 속았다고 생각한 갓바치의 부인은 몹시 분했으나 어쩔 수 없이 끝까지 일을 치를 수밖에 없는 일이었다. 그 일이 몹시 한탄스러웠으나 어쩔 도리가 없었다. 그러던 차에 그 이웃 사람이 또 찾아오자 갓바치가
그 물건을 가져갔다는데 맞기는 합니까?
하고 물었다.
약간 작은 듯하지만 그런대로 쓸만하오.
그 말을 건너방에서 듣던 갓바치의 처는 입술을 깨물며 혼잣말로 중얼거렸다.
내까짓 거 물건이라면 그 안에 삼백 개는 들어가겠다. 내가 대가리까지 쳐넣어도 아마 그 값이 클 것이다.
작은 것에 속아 몸을 준 게 억울해서 견딜 수 없었던 것이다. 그 말을 전해들은 자마다 허리를 펴지 못하고 웃었다고 한다.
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더 재미있는 영상을 만들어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